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최근 국민의힘 내부에서 다시 묘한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장동혁 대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어땠나요? 좀 저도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직접적인 언급을 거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은 좀 윤석열 전 대통령과 좀 눈치를 보는 거 아닌가, 뭔가 좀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또 때로는 모호한 스탠스를 취하면서 일부 보수층에서는 도대체 장동혁 대표는 입장이 뭐냐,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건가 아닌가, 이러한 실망 섞인 목소리도 많았습니다. 당대표 선출 과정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면서도 뭔가 좀 별다른 행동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갈수록 좀 실망하시는 분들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면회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직전에 당무감사위원 임명식 자리에서 해당 행위자에 대한 엄정 조치를 하겠다라고 강경한 발언까지 내놓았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윤석열 전 대통령 이쪽에 편을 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타이밍도 절묘합니다. 왜냐하면 이 해당 행위자라는 표현이 사실상 당원 게시판 논란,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 측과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동훈 전 대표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비판성 발언을 이어왔고, 그 여파로 보수진영 내부 분열이 깊어졌다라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면회하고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버티고 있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건 단순한 예의 차원의 방문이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지가 담긴 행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태근TV 하실 분들, 그렇다면 자료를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핵심부터 보면 장동혁 대표는 당무감사위원 6명을 모두 임명을 했고요. 이 다음에 해당 행위자에 대해서 엄정 조치를 해야 한다라고 폭탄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이와 더불어 당대표는 당이 가야 할 방향에 대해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며 리더로서의 권한을 분명히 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타이밍입니다. 태근TV 가족분들, 지금 국민의힘은 전당대회를 마친 지 이제 한 두세 달? 한 세 달 됐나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당원 게시판 논란이 여전히 정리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즉, 이번 발언은 단순히 규율을 지켜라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내부 질서를 바로 세우겠다라는 리더십의 선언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건 뭐 누굴 처벌하겠다라는 말보다 당의 근간을 회복하겠다라는 메시지로 봐야 하겠죠. 특히 청년 세대의 눈에는 정치가 너무 자주 내부 싸움으로 비춰왔습니다. 누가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 편이냐를 따지는 정치 말이죠. 내부 총질을 이제는 없애야 하고 우리가 똘똘 뭉쳐야 앞으로 기반의 틀에 따라서 앞으로 전진하고 이재명 정권과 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당의 원칙은 누구에게나 같다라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고, 이건 저희 청년 세대도 바라는 공정의 정치, 원칙의 정치와 맞닿아 있습니다. 저는 이걸 긍정적인 방향으로 보는 것이 보수 진영이 신뢰를 회복하려면 내부 자정 노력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우리 윤석열 전 대통령 지금 힘든 상황에서도 성경으로 성경책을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단단히 마음가짐으로 굳건히 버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단순히 저는 정치적으로 보면 상징적인 복원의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당 지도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한 직접적인 언급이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부 전 지도부 인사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좀 멀리하려는 비판적인 언급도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장동혁 대표가 이 면회를 택했다라는 건 당의 정통성을 다시 세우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는 여전히 윤석열 정부의 철학을 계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행보를 보수 진영의 방향성을 재정립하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잃어버린 게 바로 정신적인 구심점이거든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존재는 단순한 인물이 아니라 정권 교체의 상징이었습니다. 그걸 인정하지 않고서는 국민의힘의 정체성을 설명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이번에 보여준 건 정통 보수의 뿌리와 현재 리더십을 다시 연결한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관된 노선이 저는 훨씬 낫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정치가 흔들릴 때마다 리더들이 태도를 바꾸면 젊은 세대는 냉소합니다. 결국 다 자기 살길 찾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이죠. 결국 이제 시선은 누구한테 가느냐? <clears throat> 바로 한동훈 전 대표로 향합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그동안 당원 게시판 논란, 윤석열 전 대통령에 관련된 상당히 당원 게시판에 따르는 발언들이 지속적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긴장감에 따라서 좀 중심에 서 있죠. 그래서 특히 윤석열 전 대통령에 따라 둘러싼 여러 발언들이 당내 친윤계와의 갈등을 촉발시켰고, 청년들 사이에서도 왜 이렇게 공격적이냐라는 반응도 많았었죠. 그런데 이번 장동혁 대표의 두 가지 행보, 해당 행위자 엄정 조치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면회, 이 두 가지가 모두 한동훈 전 대표의 노선과 정반대 방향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이게 사실상 경고 메시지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걸 인위적인 정리로 보진 않습니다. 오히려 정치적 균형을 복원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동안 한동훈 전 대표 중심으로 너무 강한 개인의 색깔 정치가 형성되었습니다. 그게 청년 세대에게는 신선했지만 한편으로는 보수의 통일된 가치가 사라진 것 같다라는 인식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는 지금 그 균형을 되돌리려고 하는 그러한 과정을 거쳐가고 있고, 윤석열 전 대통령이라는 상징, 그리고 당의 근간을 지키면서도 누구든 원칙을 벗어나면 조치하겠다라는 메시지, 이건 누군가를 공격하기 위한 게 아니라 당의 중심축을 바로 세우기 위한 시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정리를 하자면 장동혁 대표가 전당대회 당시 했던 두 가지 약속, 당원 게시판 진상규명, 두 번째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면회, 이 두 가지를 모두 지켰습니다. 이건 단순한 일정 소화가 아니라 정치적 신뢰의 복원입니다. 저는 이번 행보를 보면서 정치에도 아직 신뢰가 남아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혹여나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약간 애매한 스탠스를 보여줄까 노심초사했는데, 그래도 어제 너무 솔직히 기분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단순히 윤석열 전 대통령의 관계 문제뿐만 아니라 보수 정치의 기본기를 다시 세운 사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국민의힘이 이러한 일관된 리더십을 유지한다면 앞으로 2030 세대도 다시 보수 정치의 신뢰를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이번 영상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